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방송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세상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불교인들도 기도하고, 힌두교인들도 기도하고, 이슬람교인들도 기도하고, 물론 기독교인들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심지어 스포츠 경기하는 양편 팀들이 말이죠, 시합 전에 탈의실에서 진지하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때려 눕힐 수 있을까, 태클하여 거꾸로 때릴 수 있을까 하는 작전을 세우던 선수들과 감독들이 말이죠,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숙연하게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경우에 하나님께서 어느 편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는 것입니까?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합니까? 또한 전쟁터에서 총성이 들리면 많은 군인들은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 요즘처럼 기도를 많이 하는 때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미 없고 응답이 없는 기도들이 이렇게 많이 하늘로 향해서 드려진 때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기적이고 중언부언하는 기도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지 않는 기도들 말입니다. 전혀 하나님께서 들으실 수 없는 기도들, 자기의 유익만을 가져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도들, 이런 기도가 얼마나 많이 매일매일 하늘로 올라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한 기도는 하늘에 올라가다 그만 다 땅으로 다 떨어지게 되겠죠. 또 어떤 기도는 그 사람의 이기심을 부추기기 위해서 마귀가 혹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 응답을 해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여야 과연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까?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응답받는 기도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아십니까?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대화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방법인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친구에게 마음을 열어서 펼쳐놓는 듯이 말하는 것입니다. 서로 대화하지 않는 친구 사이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8절을 읽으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힘쓸지며. 아, 무시로 언제나 항상 그런 말이죠. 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입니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기도할 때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 그 말이죠. 이렇게 기도는 우리의 호흡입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쉬는 것이 없죠. 항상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호흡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항상 주님께 기도하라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계속 기도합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라 말이죠. 얼른 우리가 고개를 하늘로 들면 즉시로 하늘과 함께 교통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라, 그런 뜻이 되겠죠. 모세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출애굽기 33장입니다. 21절입니다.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아, 모세는 하나님과 친구처럼 항상 그와 대면해서 서로 대화했다. 하나님께서 그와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말이죠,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하나님을 뵙고 내려올 때, 주님과 깊이 교통하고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서 그 앞에 가까이 갈 수 없기 때문에 그의 얼굴에 그 광채를 가리기 위해서 수건을 썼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모든 형편을 그분께 다 아뢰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그런 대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근본적인 문제부터 좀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여야 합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나요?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해보십시다. 자식들이 아버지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잠잘 것에 대해서 간청을 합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아버지 집에서 계속 자도 돼요? 오늘 아버지 집에서 아침 먹어도 돼요? 라고 묻는 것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버지 자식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아버지가 자식들의 필요를 이미 다 알고 있고 이미 다 제공해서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무슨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보다 우리 인간들의 필요를 더 잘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의 필요를 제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미. 그래서 마태복음 6장 7절 8절 우리가 다 알고 외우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7절 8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사는 이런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우리 필요를 이미 다 아시고 있다 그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든 안 하든 의인들과 악인들에게 똑같이 햇빛과 비를 주신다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햇빛과 비를 주시고 필요한 것들은 이미 다 공급하고 있다고 말씀했죠. 어떤 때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실하게 살지 않는 자들이 더 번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수고한 대로 거두어 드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만 번영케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혜택을 안 주시면 모두가 다 믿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믿는 동기가 이기적인 마음의 동기에서 믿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믿는 자들이 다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기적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된 동기로 하나님을 믿게 만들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으려는 두려움의 동기, 복을 받아내려고 하는 보상의 동기를 가지고 믿는 것은 결코 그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는 하늘나라에 가는 품성이 준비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과 닮은 품성이 있어야 하늘에 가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는 자들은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기도는 주문을 외우며 우상이나 서낭당 앞에서 주문 외우며 손으로 빌고 있는 이방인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복신앙을 가지고, 즉 복을 받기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도하며 교회에 다니고 있다 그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그런 목적으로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지금 계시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발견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왜 믿고 주 앞에 왜 기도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진정으로 십자가 밑에서 발견하시지 않겠습니까?
중언부언하는 기도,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되풀이하는, 마치 이방신에게 마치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그것은 성경의 기도가 아닙니다. 특히 통성 기도를 할 때 보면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올바른 동기와 태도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욥기서를 성경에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욥기서를 읽어본 적 있으십니까? 혹시 이 방송을 이제 들으신 분들 가운데서 욥기서를 한 번도 아직 읽어보지 못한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꼭 욥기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귀한 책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 66권 가운데서 창세기보다 더 먼저, 제일 먼저 기록된 책이 욥기서인데, 이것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있을 때에 그가 이제 계시를 받고서 기록한 것이죠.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루는 사탄이 하나님을 뵈러 왔습니다. 지구의 대표로 왔다고 했습니다. 내가 지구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욥같이 나를 순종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욥에게 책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사탄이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를 너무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욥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복을 받으려고 이기심의 이유에서 믿는 것입니다라고 고소한 것입니다. 축복을 그치고 시련과 고통을 받도록 하면 하나님을 욕하고 떠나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그 마귀의 고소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증명하시기 위해서 사탄이 욥을 시험하도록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그것을 그렇게 고소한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여, 당신은 몰라서 그렇습니다. 욥이 당신을 믿는 것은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에게 시련을 주고 좀 아픔을 줘보십시오. 금방 당신을 부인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나 좋다, 해보라. 그러나 너의 그 시련은 한정되어 있을 것이다. 너는 그 욥의 몸만은 건드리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아, 그럴 때 사탄은 자신만만하게 나가서 욥을 시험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시여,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우리 생활 가운데 시련이 생기고 유혹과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오는 것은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실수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으나 많은 경우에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마귀의 시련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욥의 인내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루는 한 종이 욥에게 달려오더니 주인님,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양떼를 다 태워버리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또 다른 종이 달려왔습니다. 오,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낙타들을 다 빼앗아가고 종들도 죽였습니다. 그 말이 마치기 전에 또 다른 종이 달려왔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당신의 아들과 딸들이 다 모여서 잔치를 하고 있는데 태풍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집이 다 무너져 내려앉아서 자녀들을 다 죽이고 말았습니다. 주인이시여. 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기가 막힌 일입니까? 여러분, 재난들이 한꺼번에 밀어닥친 재난에 의해서 전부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루아침에 쫄딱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련과 고난을 본 적이 있습니까? 심지어 그의 아들, 딸들이 모여서 잔치하고 즐거워할 때 마치 지붕이 무너져 내려앉아서 그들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죽음이 아닙니까? 얼마나 욥이 힘들고 슬펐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경험 당해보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시련 저런 시련, 물론 많은 시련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고 계시죠. 그러나 욥 같은 시련을 당한 사람이 과연 있었을까요? 그때 욥은 겉옷을 찢고 머리를 깎고 땅에 엎드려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욥기 1장 20절부터 22절까지 있는 말씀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 1장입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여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아, 욥이 이렇게 큰 시련, 인간으로서 이처럼 큰 시련 당해보지 않은 것 같은 그런 큰 시련을 받았는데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그는 조금도 입술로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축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욥의 시련이 그런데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죠. 아, 욥은 마귀의 고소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그의 생애로 증명했습니다. 그 큰 시련 가운데서도 주님을 불평하지 않고 여전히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순종하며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또 다시 다른 것으로 욥을 고소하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욥기에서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만약 욥이 자기 몸의 시련을 받으면 그때는 믿음을 버릴 것입니다. 아, 여러분, 그 두 번째의 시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여러분, 마귀가 무슨 말을 한 것입니까? 아무리 겉으로 시련과 고통이 많을지라도 자기 몸에 질병이 생기고 고통이 생기지 않으면 사람들이 그래도 괜찮겠죠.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하겠죠. 그러나 자기 몸에 시련과 고통이 생기면 사람들은 다 그때 자기의 진정한 동기를 폭로하고 포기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할 수 없이 그러면 내 마음대로 해보라고 두 번째 시련까지 주님께서 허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마귀의 고소가 있기 때문에, 마귀가 여러분과 저를 지금도 고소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올바르다는 것을 주님께서 증명해 내시기 위해서 마귀의 시련을 가끔 우리를 향해서 주는 시련을 주님께서 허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욥기 2장을 좀 펴서 보겠습니다. 욥기 2장입니다. 욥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지키느뇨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아, 온몸에 악창이 났어요. 얼마나 아팠을까요? 기와장으로 다 긁고 집이 잿더미가 되어 있는데 그 위에 앉아서 그것을 긁고 있습니다. 상처를. 그러면서도 욥은 입술로 범죄치 않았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기도의 정신입니까? 아내의 저주의 말까지 들으면서도 그는 신앙을 지키고 주님을 원망치 않았습니다. 욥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이유를 그의 고난을 어떻게 받는가 하는 태도에서 드러낸 것입니다. 여러분이시여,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마찬가지로 말이죠. 우리가 시련당할 때 우리의 믿음의 진정한 이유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잘 될 때, 좋을 때, 번영할 때, 축복받을 때, 행복할 때 누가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고통당할 때, 어려울 때, 시련이 올 때, 그때 여러분들은 그 시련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믿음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욥의 이야기는 우화나 동화가 아닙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올바로 믿는 신자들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욥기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어떤 농부가 기도하면서 별로 일하지 않고 좋은 수확을 기대할 때 한 다른 농부는 기도하지 않고 열심히 밭에서 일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더 많은 수확을 얻을까요? 물론 열심히 일한 자가 수확을 얻지요. 그렇죠? 기도하지 않더라도. 그러면 우리가 왜 기도하는 것입니까? 다시 말해서 기도는 우리의 노력과 일을 대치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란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무엇을 졸라대는 수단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까? 기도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며 사귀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며 사귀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친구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대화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만, 필요가 생길 때만 기도하는 것은 이기적인 기도죠. 여러분들 친구 가운데서 말이죠, 평상시에 전혀 연락이 없다가 돈을 꾸거나 아니면 도움을 요청할 때만 연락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주 이기적인 자, 얌체라고 생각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친구같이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라는 질문은 왜 우리가 숨을 쉽니까? 하는 질문과 같은 것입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연히 숨을 쉬는 것처럼 말이죠. 왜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달려갑니까? 엄마니까 달려가죠. 거기에는 논리가 없습니다. 엄마에게는 모든 문제 해결이 있습니다. 엄마는 지혜의 근원입니다. 눈을 닦아주십니다. 상처를 싸매줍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엄마에게 달려가 품에 안겨서 자기의 슬픔과 아픔에 대해서 말하며 길에서 주워온 돌들과 꺾어온 꽃들을 보여주면서 엄마한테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왜 엄마에게 달려갑니까? 아이들이? 엄마가 좋기 때문에 달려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의 사랑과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왜 우리가 주님께 나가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좋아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다른 곳에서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만족과 행복을 발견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매일 양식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도, 기도하지 않는 자들도 열심히 일하면 양식이 생깁니다. 그것은 천연계 법칙이요. 하나님께서는 들의 풀과 꽃과 공중의 새들도 다 먹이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나는 참새들도 주님께서 기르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 그 특권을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육신의 양식을 주시는 것은 기본입니다. 햇빛과 비를 주시고 번개를 주셔서 식물을 싹트고 키우셔서 우리를 양육하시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성장을 위한 영적 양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늘 왕국으로 돌아갈 때 필요한 하나님을 닮은 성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 주신 후에 하늘에서 살 수 있는 아름다운 품성을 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상관없는 품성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들만 하늘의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큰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특권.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잠깐입니다. 영원한 세상에 대한 준비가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과 사귀어서 닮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용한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기도와 명상으로 그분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서 3장 17절에 말씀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교제인 것입니다. 그것은 꼭 무슨 필요를 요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친한 친구는 만나서 대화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뺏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려오시게 끌어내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올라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과 매일 대화하십니까? 그분의 말씀을 명상하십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오, 주님의 영감을 받고 주의 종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깊이 명상하십시오. 그러면 그 진리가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처럼 닮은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것처럼 그러한 품성을 갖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좋아하십니까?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기를 좋아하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주 가까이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여러분은 아버지와의 어떤 관계에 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버지와 전혀 좋은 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와 대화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서먹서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그러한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시여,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다음에 정말 기도하는 데 대해서 더 깊은 그런 책자를 받기 원하시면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시여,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1877-704-1004 1004번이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책자를 주문하시고 테이프와 CD, DVD를 주문하셔서 주님께 깊이 같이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시여, 하늘 아버지는 너무나 좋으신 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설거지할 때 기도하십시오. 차 타고 운전할 때 기도하십시오. 직장에서 기도하십시오. 항상 기도하십시오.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주님과 교통하십시오. 왜요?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고선 살 수 없는 피조물들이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은혜스러운 시간 되셨습니까? 오늘은 생애의 빛에서 특별히 제작한 예언 연구 DVD 시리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생애의 빛에서는 혼자서 예언을 연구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하여 예언 연구 시리즈를 마련하였습니다. 이 예언 연구 시리즈는 강병국 목사님께서 직접 강의하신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 연구인데요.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를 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한 절 한 절 해석해드리는 예언 강의 시리즈입니다.
특별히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각종 그림들과 도표들 그리고 역사적인 문헌들을 사용하여 강의하였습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나타나 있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하여 보여주신 놀라운 예언들은 우리의 믿음을 돈독하게 해줄 뿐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장래를 바라볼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신청하실 번호는 무료 전화 1-877-704-1004번입니다. 1-877-704-1004번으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에서 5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